네, 안녕하세요. 백현입니다. 오늘 영상은 airdrop 쪽은 아닌데 제가 이것저것 하면서 좀 쓸모있는 것들, 실제로 저희가 자본주의 위에서 있으면서 결국에 저희가 돈을 번다는 건 자본주의 위에서 생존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에 따라 정말 다양한 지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회전하는지, 어떻게 지키는지, 어떻게 효율적으로 움직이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가 너무 피곤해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서 어른이 된다는 게 저는 차라리 이런 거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근데 이거를 회피할 수는 없거든요. 결국 여러분이 직접 겪어야 하는 일, 일이고 저는 근데 조금 빨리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엔 하게 되더라고요, 누구나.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을 설계하든가 개인연금, 그리고 금융, 경제, 보험, 세금 뭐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게 공부를 좀 하시다 보면은 결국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연관이 돼요. 그걸 이제 본인의 포지션에 맞게 설계를 하는 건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많이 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요새 정보가 정말 많잖아요. 조금만 검색해도 나오니까 날 잡고 공부하시면 이게 결국에는 여러분한테 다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처음에 만든 것도 어, 제가 정말 좀 잘 됐으면 하는 지인들한테 어떻게 좀 설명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사실 저도 이제 직접적으로 가르치진 않죠. 근데 아직 조금 마음이 남아있어서 이런저런 거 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굳이 근데 제가 정리해서 올리진 않고 알아서 찾아가는 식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뭐 제가 나중에 이런 것도 뭐 올려볼게요. 제 블로그인데 여기도 되게 글이 많아요. 한 몇백 개인가? 한 천 개 넘는 것 같아요. 이제 연말정산 이제 좀 있으면 하잖아요. 물론 내년에 하겠지만 이 연말정산도 결국 세금 airdrop이거든요. 그러니까 세금을 payback 받는 그러한 시스템인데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결국에는 좀 돈을 뱉어내는 구조가 돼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제가 이 글을 이 년 반이 넘었네요. 이 년 벌써 십 개월 전에 썼는데 변하지 않아요. 구조가 변하지 않는 이상 이 틀은 아마 쉽게 깨지지 않을 거예요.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부분의 사람이 세금을 뱉게 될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 연말정산 뱉어내는 이유입니다. 연말정산을 뱉어내는 이유는 결국엔 이 연말정산이 근로소득세를 빼고 소득공제를 하고 세액공제를 하잖아요. 이걸 역산해 보면은 결국에는 약간 뱉어내는 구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한 번만 그 사이클을 이해하시면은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뱉어낼지도 대충 계산이 됩니다. 이게 결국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거 글을 썼을 때 되게 조회수가 잘 나왔는데 어, 그 다음에 글을 쓰니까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이런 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결론을 먼저 얘기하면은 세금은 내는 게 이득이에요. 카드는 많이 쓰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체크카드를 많이 쓰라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 사실 그러면 틀린 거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소득 구간에 걸려서 세금을 갑자기 많이 낸다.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많이 내기는 해요. 많이 내긴 하는데 그렇게 급격하게 늘어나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연말정산의 기본은 소득세입니다. 결론은 소득세인데 이 소득세는 소득이 발생했을 때 내는 세금이잖아요. 그래서 월급쟁이들이 약속을 했어요. 일 년 동안 우리가 소득을 번 것에 대해서 세금을 내겠다. 그 세금이 소득세고 이 소득세가 생각보다 좀 많이 거둘 때도 있고 좀 적게 거둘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저희가 낸 세금에 대한 소득세를 정산을 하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누군가는 좀 더 많이 내신 분도 있겠죠. 그냥 제가 조금 더 많이 내고 싶어서 뭐 소득세를 더 냈다. 근데 어떤 분은 어차피 돈은 늦게 내는 게 이득이야 하면서 좀 그걸 줄여서 세율을 좀 줄여서 적게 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결국엔 내긴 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내든 내든 결국에는 연말정산 해야 돼요. 저희가 매달 소득세를 아예 안 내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정말 많이 냅니다. 근데 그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히 아시겠지만 목돈이 들어가는 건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매달 조금씩 적금을 한 거예요, 여러분이. 이 나중에 연말정산 했을 때 세금을 많이 내는 걸 대비해서 미리 낸 거예요. 결국에 여러분 그냥 소득세에 대한 세금 무조건 내는 겁니다.
애초에 내가 연봉이 얼마인데 세금을 얼마 낼지 계산할 수 있을까? 근데 정확히는 안 되겠죠. 하지만 레인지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간 레인지를 맞춰서 어느 정도 선에서 노는 거예요. 근데 이걸 디테일하게 계산한다? 그러면 더 피로도가 쌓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재테크가 아니게 되는 거거든요. 자동화도 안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연말정산에 대해서 아, 이거 좀 복잡해 보인다. 막 그냥 내는 대로 낸다. 그런데도 이 저처럼 분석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가 안 나오는 이유가 이렇게 신경을 써도 연말정산을 줄일 수 없어요. 절대 줄일 수가 없습니다. 세액이 확 줄어들지 않아요. 그냥 흔히 얘기하는 뭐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이런 걸 해서 뭐 백만 원씩 깎을 수는 있어요. 근데 결국 돈이 묶이는 거거든요. 그 돈이 묶일 때 그 묶이는 돈을 연금이니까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써야 되는데 그 돈을 굴리는 게 훨씬 이득인데 뭐 디씨형 해서 뭐 주식을 사시면 저는 그거는 인정인데 만약 그게 아니라 단순히 보험처럼 갖고만 있는다? 그러면은 지금 세액공제 받는 백만 원은 그렇게 큰 이득이 아니에요. 결국 나중에 이십 년 뒤에 돈의 가치는 그만큼 더 떨어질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나의 포지션에 따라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 세금액은 달라져요. 그래서 연봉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그 속에 자신한테 해당되는 카드패는 되게 다양해요. 뭐 부양가족, 무주택자, 뭐 엘티브이, 전세자금 대출, 그 다음에 뭐 대학생 자녀를 두셨으면 학비, 뭐 이런 게 되게 세이브가 되지만 결국에 이거 다 돈이거든요. 여러분 돈 땡겨 쓴 거예요. 근데 이거를 대한민국 금융 인프라에서 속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편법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건 애초에 쓰지 마세요. 나중에 가산세 물고, 그리고 한두 번 안 걸렸다고 해서 그 다음에 안 걸릴 확률이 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진 마시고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고 느낄 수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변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사회 초년생이고 부모님 밑에 있고 소비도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지금 포지션에서는 제가 환급은 절대 받을 수 없어요. 여러분도 어, 지금 사회 초년생일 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포지션에서는 절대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구조는 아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지금 뭐 독립을 하셨거나 결혼을 하셨거나 아니면 그에 따른 뭐 다른 부가적인 어떤 요소가 있을 거잖아요. 그때 그때 다르기 때문에 저희의 환급액은 어, 어, 그, 그때마다 좀 달라지죠. 근데 이게 좀 정책을 공부하면서 제가 좀 힘들었던 점은 매년 바뀌어요. 그러니까 정부 정책에 따라서 어떨 때는 환급액이 이렇고 어떨 때는 어떻게 해주고 그럼 정말 힘이 좀 빠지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때도 얘기했지만 뼈대가 변하지 않아요. 대한민국 구조상 이 뼈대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부하시는 거는 돈을 버시는 거예요. 나중에 쓸 시간을 미리 세이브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여러분한테는 더 가치가 있을 거예요. 그땐 더 열심히 살 거니까, 지금보다. 그렇기 때문에 연말정산에 대해서 뱉어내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저희가 아무리 뭘 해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더 많이 뱉어낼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테이블이거든요. 연말정산에 사용하는 소득세율입니다. 이 소득세율이 변하질 않아요. 이게 십오 년 정도 안 바뀌었는데 최근에 이십삼 년에 여기가 조금 바뀌었어요. 이게 오백만 원이 늘어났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여기 초과 금액의 백분의 십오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보시면은 과세표준의 백분의 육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육 곱하기 십이 하시면 칠십이만 원 나오잖아요. 이게 칠십이만 원 일단은 세금이 앞에서 적용된 거예요. 일단 백분의 십오라고 하잖아요. 천이백만 원의 초과 금액이니까 이 천이백만 원의 초과 금액에 십오를 곱하면은 정확히 오백팔십이만 원이 나와요. 여기까지 합친 게 오백팔십이만 원이란 거고 그 다음이 이렇게 계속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백만 원을 벌면은 연봉이 사천육백만 원 이하잖아요. 그럼 십오 퍼센트는 일단 세금으로 내는 거예요. 백만 원당 십오만 원 무조건 냅니다. 공식입니다. 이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또 이쪽에서 보시면은 만약에 연봉이 사천육백만 원이 넘어요. 그럼 백만 원을 벌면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세금이 나가는 거예요. 실제 여러분이 버는 거는 칠십오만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부담이 되니까 미리미리 소득세를 떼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미리 떼나가고 많이 떼시는 분도 계시고 적게 떼시는 분도 있지만 결국 연말정산에서 전부 다 맞춰져요. 그 연말정산을 역산하면은 그냥 백만 원 중에서 이십오만 원 뗀 거예요. 저도 이 구간이긴 한데 여기서 보면은 그냥 백만 원당 이십오만 원 나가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연말정산에서 그냥 포지션이 뭐 제가 부양가족도 없고 뭐 이자 소득세도 뭐 그런 거 내는 것도 없는데도 만약에 적게 뱉어냈다라고 하면은 저는 미리 세금을 많이 낸 거고, 뭐 많이 뱉어냈다 하면은 미리 세금을 조금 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뱉어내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냥 역산을 해보면 그냥 이렇게 뱉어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여- 또 우리가 열심히 할 거잖아요. 열심히 해서 연봉 일억 정도 찍어요. 일억 정도 찍으면은 그냥 삼십오 퍼센트 세금이에요. 일억 넘는 순간 내 백만 원을 벌면은 삼십오 퍼센트 세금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공식처럼요. 여러분이 뉴스에서 가끔 이런 거 보시잖아요. 뭐 지금 대기업에 다니신 분들이 뭐 얼마 벌어도 우리랑 차이가 얼마 없다. 뭐 연봉 오천이나 육천이나 연봉 뭐 구천이나 일억이나 차이가 별로 없다. 이 세금 때문이거든요. 하도 많이 떼니까. 그래서 십일 퍼센트 차이가 나잖아요. 이 정도 벌면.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넘어가면은 어차피 누적액이 쌓여서 뭐 그렇게 차이는 없는 거예요. 대신 늘수록 엄청나게 붙죠. 특히 이 구간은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일억 오천 넘는 사람부터는 차라리 삼십오 퍼센트 하는 거예요. 뱉어내는 게 그렇게 의미가 있지 않아요. 뱉어낼 수밖에 없지만 어차피 내 돈이었다. 그냥 다 같이 많이 내고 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보면은 일억 오천부터 삼억, 뭐 삼억, 오억 여긴 거의 의미가 없는 게 그냥 삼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아, 삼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예요. 이 퍼센트씩 밖에 안 내잖아요. 워낙 금액이 크다 보니까 기하적인 특성에 의해서 그냥 상당히 금액이 큰 거예요. 근데 이 구간에서 보면은 이 팔천팔백만 원 구간이 굉장히 갭이 커요. 팔천팔백부터 여기. 그러면은 저희가 물가가 오르잖아요. 물가가 오르면서 같은 말로 돈의 가치가 떨어졌잖아요. 그럼 저희 월급이 오른 게 아니라 월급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월급이 올라 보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저희 월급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생존이거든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월급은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거 무조건이거든요. 그러면은 저희가 예전에는 뭐 평균 연봉이 어느 정도였는데 뭐 지금은 더 늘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국가에서 뭐 최저임금을 올린다 이런 걸 다 올린다고 하는 게 상관없어요. 어차피 여기서 다 걷어갈 수 있거든요. 어차피 숫자가 커지면 그만큼 걷는 게 많아지니까. 그래서 저희는 결국 세금을 낼 수밖에 없어요. 월급이 오를 수밖에 없잖아요. 물가가 계속 오르잖아요. 그럼 돈의 가치는 그만큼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세금은 그대로잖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돌려받는다. 그러면은 진짜 안타깝지만 이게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냥 부양가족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엘티브이가 있거나 전세자금 대출이 있으실 거예요. 대학생 자녀가 있어서 교육비를 환급받거나 정말 좀 그렇지만 의료비가 또 많이 나오시던가 아니면 뭐 요양원에 그 가족이 있으시던가 그런 거 아니면 연금저축이나 뭐 아이알피 기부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 세액공제로는 어차피 한계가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위밖에 없어요. 부양가족, 의료비, 대출 관련된 받을 만한 이유가 있는 사람이 받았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써놓은 세금은 받는 게 이득이고 뭐 그런 말을 쓴 거죠. 그래서 이 연말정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계셨다면은 굳이 여기에 더 이상 시간 쓸 필요가 없거든요. 다른 쪽으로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이 연말정산에 들어가지 않는 파이프라인을 만들든가. 그래서 저는 이거를 되게 옛날에 알았는데 뭐 이렇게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었는데 가르쳐줄 수가 좀 없더라고요. 본인이 좀 이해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워낙 연말정산에 대해서 전문가분들이 되게 많고 저도 책 보면서 공부를 하고 했지만 결국 포지션은 본인만의 포지션이거든요. 본인의 지금 상황 거기에 맞추기만 하면 돼요. 다른 지식들은 그냥 가져다 쓰면 됩니다. 다 가져다 쓰시고 본인한테만 맞춰서 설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연말정산 쪽에서도 세이브는 못 하더라도 앞으로의 포지션에 대해서 뭐 그때의 시간을 미리 세이브 하겠죠. 그 세이브한 시간으로 우린 다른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서 연말정산에 대해서 제가 또 몇 개 써놨을걸요? 음, 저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러니까 뭐 계산하는 방법 올려놨네. 아, 이런 거 있구나. 제가 이런 거 계산을 좀 많이 하잖아요. 좀 쉽게 계산한다고 써놓은 건데, 어, 이게 과세 변경 구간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갑자기 이 과세 구간에 걸려서 나 갑자기 세금을 많이 내게 됐어 란 뜻인데, 예를 들어서 사천육백만 원이신 분이 사천칠백만 원이 되면서 산출세액이 이십사 퍼센트로 변했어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원래는 이 오백팔십이만 원 선이었는데 지금 육백육만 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만 원이 는 건데 산출세액이 변했다고 해서 이게 갑자기 튀지 않아요.
근데 뭐 구만 원이 튀, 튀었다고 하시면 뭐 많이 튄 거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튄 건 아니거든요. 근데 연봉이 뭐 백만 원씩 오르지는 않잖아요. 한 이 정도 걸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좀 쌓이게 돼서 되게 많다고 느껴지시는 것 뿐이거든요. 실제로는 과세 변경 구간에 걸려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등차 수요로 올라가다가 금액이 커지는 거예요. 제가 아까 역산할 때 말씀드린 게 백만 원당 십오만 원 낸다고 했잖아요. 이 십오만 원. 근데 연봉이 사천육백만 원 이상부터는 이제 이십사 퍼센트. 제가 오천만 원 변했습니다. 제가 글쓸 땐 사천육백만 원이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는 거지, 이제 막 세 구간이 변했다고 갑자기 확 늘진 않아요. 이 구간에서 막 백만 원이 뛴다 이런 건 아니니까 뭐 그런 거는 좀 의미가 없고, 만약에 제가 올린 영상이 뭐 좀 보신다면은 이것도 제가 포지션 설계하는 것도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영상 올려보고 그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다 하셔야 돼요. 여러분 다 하셔야죠. 이제 우리 앞으로 더 힘들어질 거잖아요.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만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니까 더 열심히 하고 지금 해두는 게 결국에는 정말 여러분한테 모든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